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포티지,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장기 렌트리스 특판 할인 최대 700만 원까지 적용되는 재고와 견적 살펴보겠습니다. 장기 렌트카 업체는 20개 이상으로 엄청나게 많습니다. 중요한 건그 업체들마다 특판 할인된 재고가 다르기 때문에 계약 진행한 시점에 모든 업체의 재고 및 견적을 확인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특판 할인이 적용되고 어떤 재고들이 있는지 견적은 어떻게 나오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스포티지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장기렌트 리스 대량구매를 통해서 차종에 따라서 200에서 700만원까지 특판 할인을 받을 수 있고요. 매일 새롭게 할인 가능한 재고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실제 즉시 출고 재고들이 결제된 리스트입니다. 보시면 차량별로 나와있으며 차량 가격에 따라 할인금액은 다릅니다. 소비자 가격에서 실제 결제된 금액이 얼만지 보시면 할인금액을 알수 있습니다. 특판 할인은 차량가격이 몇 퍼센트 이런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가격이 비싼 차량일수록 할인 금액도 높아집니다. 스포티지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장기렌트 리스 예시 견적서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위에 차량가격이 나와있고 아래 취득 원가가 있습니다. 제고마다 적용된 할인은 다르겠지만 특판 할인과 면세특이 적용되면 보통 200에서 700만원까지 할인이 됩니다. 장기렌트만 면세특이 적용되고요 리스는 특판 할인만 적용됩니다. 그리고 장기 렌트는 견적 안에 취등록세, 보험료, 세금까지 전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금 할부와 렌트리스를 비교할 때 차량 가격 외에 부대 비용을 제대로 계산하지 않으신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모든 비용을 계산해 보면 렌트리스가 저렴한 경우가 많아서 요즘 하허호 렌트 차량들이 많이 보이는 겁니다. 반드시 잘 비교해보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렌트리스도 업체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전에 견적을 받아보았는데 비쌌다고 느끼셨다면 제대로 받은 견적이 아닐 수 있습니다. 저희는 모든 렌트사, 리스사, 캐피타빌로 비교해서 가장 저렴한 견적을 드리고 있습니다. 스포티지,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장기 렌트리스, 재고리스는 매일매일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원하시 는 차종으로 문의를 주시면 전국 재고 확인하여 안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